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컴테스입니다. 어, 예전에 이십만 원으로 배틀그라운드가 돌아가는 어, 컴퓨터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제가 이렇게 어, 이십만 원으로 제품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네, 현재 보여지는 이 컴퓨터, 네, 이게 이십만 원으로 만든, 만든 컴퓨터고요. 조립비를 제외하고 어, 순수 네, 부품 가격으로 네, 제가 당근마켓과 그 번개장터를 이용해서 네, 준비한 제품입니다. 네, 우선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씨피유는 아이, 아이 세븐 이 세대 이천육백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메인보드는 어, 이게 보자. 네, 비 칠십오 같은데요. 네, 이 세대, 삼 세대 어, 다 지원하는 메인보드입니다. 이게 지금 아이 세븐 이 세대 이천육백에 메인보드랑 사 기가 메모리 이렇게 해서 약 구만 원 가량 하고요. 어, 메모리는 한 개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정도 더 장착해서 총 팔 기가로 맞췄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구백육십을 구매를 했고요. 어, 가격은 약 칠만 원, 네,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백이십 기가 기준 이만 원 이하로 구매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중고 파워, 네, 오천 원에서 만 원, 그리고 피씨방용 케이스를 사용했습니다. 총 들어간 가격은 약 이십만 원이고요. 어, 사실 제가 이런 컴퓨터들을 올려드릴 때, 어, 성능 테스트를 따로 올려드리지 않는 이유가 그 제가 따로 동영상을 다른 분들도 검색해서 보셔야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동영상을 한꺼번에 이렇게 준비를 하진 않고요. 어, 제가 잠시 후에 이 동영상, 네, 파스 점수와, 어, 배틀그라운드 테스트를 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네, 메인보드, 씨피유, 메모리 사 기가 하나 구만 원, 네, 총해서 구만 원, 메모리 또 사 기가 추가했기 때문에 만 몇천 원 하면 십만 몇천 원이 나오고요. 그래픽카드는 구육공이, 지티엑스 구육공이 약 오만 원에서 칠만 원 가량 합니다. 네, 그러면, 어, 총 십칠만 원 잡고 에스에스디 만 오천 원, 케이스 오천 원, 네, 그리고 파워는 오천 원에서 만 원 잡으면 딱 이십만 원 정도의, 어, 사양이 나오는데요. 어, 대충 이렇습니다. 어, 그리고 케이스는 아마 새 제품으로 교체하시게 되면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더 추가가 될 거고요. 보통 이 정도 사양을 구매하시려면, 어, 그래도 조립비하고 이렇게 하시면 아마 이십오만 원에서 아마 삼십만 원 정도의 가격이 형성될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성능은 제가 잠시 후에 네, 제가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바쁜 와중에도 요청이 있으셨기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조립하시는 분들은, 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